손흥민의 원톱 복귀로 토트넘 공격의 다채로움이 살아났고 파괴적이었습니다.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27라운드 경기가 토트넘의 홈구장에서 펼쳐졌습니다. 히샬리송의 부상으로 인하여 손흥민은 오랜만에 토트넘의 최전방으로 복귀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토트넘 공격에는 다양한 연계 플레이와 함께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살아났습니다. 베르너는 오늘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으며 클루셉스키, 메디슨, 손흥민과 함께했는데요. 전반전 베르너의 활발한 움직임과 손흥민과 메디슨의 연계 플레이를 시작으로 토트넘의 공격 루트는 다양해졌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러한 공격 전술에 당황하며 수비의 허점을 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17분 손흥민은 베르너에게 엄청난 원터치 패스로 1대1 찬스를 만들어줬지만 베르너의 마무리는 좋지 않았으며, 전반 32분에 또 토트넘의 좋은 찬스가 있었지만 에메르송의 패스는 부정확했고 전반전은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고 토트넘은 좋은 공격 찬스를 맞았지만 손흥민의 절묘한 패스를 베르너는 또다시 놓치고 말았고, 이후 팰리스의 역습을 막던 벤탄쿠르의 위험지역에서 파울로 인하여 토트넘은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실점 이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벤탄쿠르를 존슨과 교체하며 매우 공격적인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토트넘은 팰리스의 수비를 무자비하게 공격하기 시작했고, 팰리스는 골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방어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지만 손흥민은 팰리스의 골문을 위협했으며 골대를 맞는 아쉬운 슈팅과 함께 공격의 불을 더욱 지폈습니다. 후반 77분 존슨의 끈질긴 압박으로 팰리스의 수비수는 무너졌고 베르너에게 절묘한 크로스를 해주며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존슨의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 만들어낸 골인 것 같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베르너에게 크로스가 가기 전 손흥민의 축구 지능을 볼 수 있는 천재적인 움직임 때문인데요. BBC 해설자는 이런 손흥민의 움직임을 보며 존슨의 끈질긴 움직임에 토트넘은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베르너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한 손흥민의 놀라운 움직임은 정말 천재적입니다. 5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팰리스의 수비수 2명은 손흥민의 슈팅 공간을 만들어내려는 페이크 동작으로 인해 베르너를 놓쳤습니다. 정말 너무나 멋진 움직임이었고 손흥민은 정말 똑똑한 선수입니다. 라며 엄청난 극찬을 했습니다. 이후에도 손흥민은 파상공세를 펼치기 시작했고 후반 88분 결국 득점을 성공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 팬들은 손흥민에게 기립박수를 보내주었으며 해설자들 또한 손흥민에게 찬사를 보내주었고 손흥민은 양팀에서 가장 높은 평점인 8.6점을 기록하면서 경기 최고 선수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오늘의 활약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원톱 기용으로 단번에 살아나는 토트넘의 공격이 정말 신기했는데요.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멋진 활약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